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울산큰고래입니다. 울산큰고래 GTA5 작업 탐방 2015년 12월 27일 일요일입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가 지난 지 2일이나 지났는데 아직까지 길거리에 캐롤송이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정신 차리세요!
크리스마스는
없어. 죽었어. 내 가슴에, 내 마음에 는 개뿔.
나왔어.
자, 크리스마스 이제 떠났으니까 울산큰고래 유튜브에 집중합시다. 집중.
네.
자, 오늘의 울산큰고래 GTA5 작업 탐방 첫 번째 작업 탐방 제목은 하이스트 4.
와우.
우주에서 땅으로 떨어지는 슈퍼카 레이스입니다. 갑시다.
바카다.
후방주의
바카다.
와, 다들 젠토르노 한 거 봐. 와.
와, 아나타와도 바카가.
야, 우주다 우주.
우주다.
야, 가자.
우린 언제나 답을 찾을 것이다.
한별아 보고 있니?
한별아 보고 있냐?
야, 떨어진다.
떨어져라. 무기 사용 가능해요.
안 죽어요.
야, 언제까지 떨어져?
이거 무중력 상태인가?
무중력 상태인가 이거?
야, 화성 새끼 먹자.
떨어졌어.
잠깐만. 착지! 착지! 아!
아!
리모디.
역시 빠가.
역시 엔또띠.
박디.
나 다시 떨어지고 있어.
저 방금 전에 내려가고 다시 내려왔어.
자, 세계 3대 스트라이커 이동국, 박주영, 또띠, 엔또띠.
던지지 마. 아, 이거 다시 떨어져야 돼, 저 형. 진짜.
따하! 후후!
제발 신이 있다면 왈도쿤 좀 죽여주세요.
속 시원하다, 속 시원해.
아이고.
아, 나이스.
아유, 걸렸다.
선물.
거꾸로 올라가.
아유.
네.
제발 신이 살아있다면 왈도쿤 좀 죽여주세요.
뚱뚱뚱.
아.
부스터! 후후! 야, 이거 시원한데, 레이스?
내가 박냄 조진다. 만나면.
잠깐만.
꼬꼬니야르.
야, 박냄 만나면 진짜 조진다.
여기 점프할 때 부스터를 써서 넘어갔던 거였네. 부스터를 쓰면 안 되는 거였네. 어, 뭐야? 야, 이씨! 저거 봐, 저거 봐! 저펄 일부러 치잖아!
아니, 못 찍어가지고.
야, 씨! 야, 로더빅이 5 star frog splash 날렸어, 나한테.
<laughs>
야, 저펄 왜 돌아갖고 나 갑자기 치냐? 어?
아니, 그게 제가 찍어가지고.
저펄 형한테 뭐 있는 듯.
와, 감정 있네. 있네. 있어.
감정이 아니라.
와, 나한테 딴 맘 있어?
있네, 있네.
맞아, 자꾸
있어.
야, 나 임자 있어.
했어.
임자 있어. 나 유씨한테 고백했어. 결혼하자고.
아.
유열?
아니, 유튜브. 아. 유열이라니 미친놈아.
유희열 씨.
매 눈빛.
매느님.
아, 간만에 1등. 간만에 울큰고.
이글아이.
클라스.
울빈 울빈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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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빈비라니까 약간 중국집 이름 같다.
울빈빈.
그러면 팔아요.
아, 박냄.
갑니다! 후후! 아, 간만에 속 시원한, 속 뻥 뚫리는 거의 뭐 술 엄청 마시고 해장국 마시는 듯한 느낌.
아, 쑥 내려가는.
<laughs> 네가 어떻게 알아?
아,
미성년자 주제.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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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자, 오시리스 못하는 사무장은 한날 루돌프에 불과하죠.
나는 갑니다. 박냄을 죽이러 갑니다.
아, 박냄이 또 트롤했구나. 아, 박냄한테 박냄.
박냄 안에 박냄.
박냄한테 안 박냄, 어디다 박냄?
죽박냄.
죽박냄.
네.
아, 잠깐만. 어디 올라가?
왜 행운버거 파나요?
박냄 꺼져!
게살버거 팔아요. 어떻게?
게살.
자, 아, 자, 10초. 박냄 둘이 다, 박냄이랑 모장이 둘이 남았다. 박냄이랑 모장이 둘이 남았다.
1대1 1대1 1대1
1대1 1대1 1대1 1대1. 사모장 대 사모장!
얘가 나야?
뭔지.
리얼 사모장 대 픽션 사모장.
저거 그분 아니에요?
누구?
라면 먹고 싶어요.
아, 그분.
아, 현기증님.
아, 현기증남.
현기증님. 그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울산큰고래입니다. 울산큰고래 GTA5 작업 탐방. 자, 오늘의 작업 탐방 레이스 제목은요, 바로 바람개비 날아라 자전거 레이스입니다. 이 레이스 대충 어떤 레이스죠?
이 레이스요?
네.
그냥 풍차에다가 맞으면 날아갑니다.
풍차에 맞아서 날아가야 되는, 풍차에 맞아야 되는 그런 레이스.
상관없습니다.
3, 2, 1, 네!
아!
간다.
뭐지?
뚜껑.
뭐야 이거?
아, 뭐야?
뭐야? 어디로 가야 돼?
박내 미쳤나?
뭐야, 어디로 가는 거야?
꺼, 꺼,
민성아, 민성아 출발.
봤어. 뭐야?
아니요, 길이 있습니다.
아, 길이 있어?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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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제발 죽지 마, 죽지 마.
아, 밀어. 살짝 그거 밀어치기예요.
못 찍었! 찍었네.
나 치웁니다.
아, 길을 일단 찾아야 될 거 아니야.
아, 자전거가 날아갔어. 아.
맨몸으로 날아가는 게 더 쉬워.
쳤다.
여긴가 본데?
어?
삼촌도 지금 돌아버릴 것 같아. 하나, 둘, 셋, 지금! 아우! 오! 오, 순보, 순보.
순간이동, 와.
나이스, 나이스. 하이파이브. 아, 미쳐가지고 루돌프. 아, 좋다, 좋다. 아.
오.
<laughs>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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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성공?
더 올라가야 되지 않아요?
타로 안녕?
형, 저 아직 못 찍었어요.
여기 아닌가벼?
저 밑에 있는 건가?
자, 그다
위인 것 같은데요?
위?
아, 여기네, 여기네.
밟아서 도망가기.
아, 저 위로 올라가야 되는 거야?
하늘을 걷는 남자네.
아, 이거 어떻게 올라간대?
스파이더맨 주연.
이거 자전거로 튕겨야 돼요.
아, 여기서 자전거 타고.
이제 부활하면 돼.
여기까지?
아니, 그 체크포인트 찍으셨죠?
찍었. 아, 4등이야. 이거 하나 찍었는데 4등이야.
그 저기 앞에 있는 파란색 벽 있죠?
아, 민성아, 여기서 풍차 맞고 올라가자.
거기서 자전거 갖고
네.
가자. 까따피야! 우후! 아우, 아우, 아우.
자,
하이파이브.
그런데.
아, 이거 맞고, 이거 맞고. 뭐야? 우후! 우와! 야, 씨, 쩐다. <laughs> 민성아, 재밌다, 그지?
네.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이거.
장전! 발사! 후후! 잠깐만. 민성아, 잘 있어! <laughs> 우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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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디까지 가? 오오오오오오오오오. 민성아, 이럴 땐 뭐라고? 샷건.
저 이거 못해요.
민성아, 이럴 땐 샷건을 쳐. 샷건, 샷건 쳐. 그렇지, 샷건. 에이, 샷건 쳐. 에이.
사실 이제 내 차례 아니에요?
잠깐만.
되게 어렵다.
이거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민성아, 민성아, 민성 삼촌 믿니?
길이 어딘지 모르겠네.
삼촌 믿니?
많이 어려워.
네.
민성아, 내리면 돼, 내리면 돼. 오케이! 우후!
어? 우와, 높이 올라가야 된다.
아야.
안 된가?
그 내려가셔야 됩니다.
아, 내려가야 되는구나. 오오오오오오오오 즐겨라.
지겠네.
자, 즐겨라. 아, 이거 타고 타야 되나 보다, 씨.
아, 이거 자극적이구나.
민서 가자.
네.
야! 아! 아!
한 발 나.
야! 오!
아, 실화야, 실화야, 실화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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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거의 뭐 포트리스?
앞으로 가야지.
Back shot. Back shot!
아!
한 번 더.
오, 한 번 더?
앙!
아!
리모티! <laughs>
4초.
안 돼요.
4초. 나도 하고 싶은데.
이거 진짜 해거렵다.
저거 이 뒤쪽으로
아, 이제 뒤쪽으로. 아, 저기 뒤로.
네.
좋아, 서서 간다.
벌써 거래했어.
쟤 또 지 혼자 뻔했어.
까타피어! <laughs> 조셉 고든 레빗. 하늘을 걷는 남자다.
걷는
아!
아, 민성쿤? 민성쿤? 아! 아! 안녕, 라시형. <laughs> 어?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아, 희등 콩등으로.
<laughs> 오호! 거의 뭐 이적.
가스가 콩모장 앙.
<laughs> 저기 있네.
저거 높이 가야겠다.
이걸 다시
아니?
오오오오오오오오! 오, 성공, 성공, 성공.
예, 저기서 떨어져야 돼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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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안 죽었어. 또 안 죽었어. 왜 자꾸 살지?
아니, 나도 하고 싶은데?
살고 싶은 아닐까요?
아!
그런가?
이거 살걸? 민성아, 이거 산다. 잘 봐.
네?
잘 봐. 살긴 개뿔! 기대했냐? <laughs> 인생은 실전이야.
아!
잠깐만. 뭐, 멍? <laughs> 아.
오, 얘 그냥 설치하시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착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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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지.
이 자전거는 착지가 아주 좋습니다.
민성아? 아, 나이스.
편하다 저는.
아, 이상한 거 착지 잘 되네.
어?
BMX랑은 다르게 착지력이 아주 대단합니다.
그러게, 이게 착지가 잘 되네.
든든든든.
이거 레이스 참 특이하다.
그러니까 추가 기물 100개를 사용할 수 있는데 저기 미로에다 다 100개를 다 써버렸어.
아, 나머지는 이제 필요 없고 그냥 풍차에만 이용했구나.
오!
똑똑하네.
어, 저기!
민성아, 이게 뭐냐면 크리스마스 선물이야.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어, 없다.
어?
먹었어요?
이제 다른 삼촌들이 먹을 거야.
다들 먹을 거야.
메리 크리스마스.
저거 그 톡톡 터지는 맛이란다.
화끈한 맛. 아주 화끈해.
저 형이 이제 먹을 거야.
내려가자요.
피했어. 오! <laughs> 맞지? 저 삼촌이 크리스마스 선물 먹었어.
오, 사실 먹었다.
자, 마지막은 마지막 민성쿤이 들어가자. 민성쿤! 앞으로, 앞으로!
3등.
이경장.
아!
이성이랑 다 했네.
어? 물 주세요.
박래미는 버그 걸렸나? 왜 이러지?
뭐야, 왜 저래?
<laughs> 날 지형.
박내 왜 저래?
리스폰 하라는데요?
쟤 왜 저래? 쟤 왜 저래?
심심했나봐요.
쟤 뭐야, 하늘. 야, 타로 내복 진짜 이쁘네.
사실
민성이네, 민성이.
저거 모자만
내가 이겼어.
오, 오, 오. 아.
그래서 나가고 싶어.
대박.
내가.
대박 높이 갔다.
야, 대박 어디서 배웠니?
벌써 오늘.
오, 뭐야?
에이, 거지 같은 거 진짜.
에이, 거지가 전.
오!
민성아.
저거 보세요.
어, 왜?
7kg.
야.
우와!
이야, 돈 많이 준다.
우와!
이야, 저걸로 콜팝 사 먹을 수 있는데.
그 다음에 메칼보도.
메카?
에이, 거지 같은 거.
칼보.
또 있어?
물 주세요.
싫어.
너 왜 내가 그거 내가 먹으면 자꾸 먹니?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